로봇이 리허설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 탑재 시스템이.
방범대처 시험 상황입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교내
오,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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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하세요. 인하크리에이터 조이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곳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 학교 공대 학생들이 직접 만든 자율주행 로봇 시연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볼 자율주행 로봇은
전기, 전자, 기계, 공간정보, 스마트 모빌리티, 항공우주, 정보통신공학과.
등등 다양한 저희 학교의 공대 학생들이 직접 만든 로봇이라고 하는데요. 이 로봇은 화재 감시랑 방범 기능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서 주최한 스마트 캠퍼스 챌린지라는 대회에서 무려 6천만 원의 상금을 따낸 우수상 작품이라고 합니다. 전기공학과 원종훈 교수님 지도하에 있는 AIM이라는 팀에서 만든 로봇인데요. 이번 스마트 캠퍼스 챌린지 이외에도 작년 한 해 만에 자율주행 로봇 부문에서 무려 9번의 수상과 5번의 논문 및 특허 등등 다양한 성과를 아주 많이 내고 있는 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좋은 성과를 얻어낸 학생들의 자율주행 로봇 시연 행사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자율주행 로봇이 학교를 돌아다니는 시연 행사, 저랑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시연 행사 도착을 했고요. 여기 자율주행 로봇이 리허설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정보를 모두 수집하고 이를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반대
또 중앙 관제 쪽에서 또 가서 한번 방범 활동을 중앙에서.
어떤 제어하는 그런 플랫폼이 필요할 거예요. 현재 지금 그 제어하는 플랫폼 모두 들어가 있는 바로 공중에 사람이 당연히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냥 언제든지 멈출 수 있도록. 네. 얘가 근데 언제 출발하느냐, 장애물이 안전하게 얘가 없어지면 그때부터 다시 출발할 수 있도록 구성해둔 상태입니다.
한번 다녀 부탁해. 한번 대답해.
제가 나오게 되면 바로 재출발하게 됩니다.
방범대처 시험 상황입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교내 흡연구역을 제외한 모든 구역은 금연구역입니다. 적발 시 최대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현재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은 신속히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낮은 자세로 엎드려 대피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스템이 바로 가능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이제 실시간으로 하게 해놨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자율주행 연구팀 팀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현재 저는 자율항법 연구실에서 학석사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이재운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오늘 시연한 거 어떤 로봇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일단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 분야가 자율주행에 대한 걸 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이라는 걸 단순히 차에만 접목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다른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는 것이 저희 목표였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자율주행 로봇이 순찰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어떤 이제 범죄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화재 상황 같은 거를 식별을 함으로써 이를 대응해가지고 안전한 학교를, 안전한 대학교, 안전한 캠퍼스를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로 이번 시연을 준비하였습니다.
스마트 캠퍼스 챌린지에서 우수상을 타셨다고 하는데 팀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최초에는 이제 대학원생들이 나갔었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이거를 대학원생들이 하는 것보다는 대학생들이 직접 해보는 게 더 의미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대학생들끼리 자율주행 모빌리티라는 팀을 꾸려가지고 현재 이 시연을 준비하였고 최종적으로 성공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연을 한번 보니까 화재 방지를 할 수 있는 시스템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화재 방지 시스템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나요?
이제 아무래도 인하대학교가, 저희 학교가 작년 1월 1일에 한 큰 불이 났었잖아요.
네.
학교에서 불나는 것들이 워낙 큰 이슈지 않습니까? 공대에서도 그렇고 실험실에서 그렇고 워낙 이슈다 보니까 이거를 효율적으로 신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이제 이번 시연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뉴스 기사를 그때 한번 봤는데 그 레벨 4 자율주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자율주행에도 단계가 있는 건가요?
네, 자율주행 이제 레벨 1부터 레벨 5까지가 있는데요. 이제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현대기아차에서 들어가는 시스템들이 레벨 3의 자율주행을 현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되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어가지고 아직까지 구현이 되지 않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실제로 캠퍼스에서 제한적으로 운영하는 자율주행이다 보니까 레벨 4에 대한 기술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시연 너무 잘 봤고요. 앞으로도 좋은 결과, 좋은 성과 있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laughs>
금연구역입니다. 적발 시 최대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본 상황은
시연 상황을 위해서 사탕을 물고 있는 학생들을 <laughs> 기자분이 엄청 찍고 계십니다.
방범대처 시연 상황입니다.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교내 흡연구역을 제외한 모든 구역은 금연구역입니다.
오. <laughs> 오늘 자율주행 시연팀의 지도교수님인 원종훈 교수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기공학과 원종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시연한 행사가 학생들 자체적으로 연구하고 개발한 활동이라고 해서 되게 의의가 있는 것 같다고 하는데 혹시 교수님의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예, 예. 예, 학부생들이 저렇게 굉장히 그 완성도가 높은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금 시연까지 한 경우인데요. 그 만들기까지는 또 분명히 그 전에는 수년간에 걸친 또 선배들의 노력이 있었고, 그거를 다 흡수를 하고 또 진취적으로 굉장히 팀을 이뤄가지고 학부생 팀을 이뤄서 결과물을 얻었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그런 결과물을 얻는 와중에 정부의 제안 아이디어 경진대회 출전해서 약 7천만 원이라는 큰 연구비를 상금으로 받아왔고요. 그것을 또 역으로 투입을 해서 만들고자 하는 시스템의 완성도를 굉장히 높였습니다. 추후로도 이러한 학부생들의 우리 노력을 계속 다음 후배들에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학부생 팀뿐만 아니고 전기컴퓨터공학과 대학원에서도 지속적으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와, 그러면 오늘 같은 멋진 자율주행 로봇이나 다른 멋진 개발팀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항상 그렇습니다. 예, 저희 또 자율주행 연구팀은 항상 지금 오픈되어 있고요. 교내에 관련 분야에 관심 있는 많은 학생들의 컨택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자율주행팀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밖에서 외부에서 하는 시연이 끝났고 팀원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은 아까 그 자율주행 로봇을 만든 바로 그 팀원분들입니다. 와. <laughs> 이번에 스마트 챌린지에서 우수상 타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쪽부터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전자공학과 3학년 정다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보통신공학과 3학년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계공학과 3학년 박성재입니다.
저는 기계공학과 4학년 송한빈입니다.
저는 공간정보공학과 3학년 이승찬입니다.
정보통신공학과 3학년 김동영입니다.
네, 오늘 시연한 로봇들 직접 학생들이 직접 만든 거라고 하는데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저희가 약 한 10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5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 5개월 동안 저 차만 만든 게 아니라 뭐 공모전 준비라던가 아니면은 저것과 관련된 이론들 공부라던가 그런 것들을 총 포함해서 한 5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시연하는 거 보니까 되게 거의 모델급으로 기자님들도 많이 오시고 <laughs> 사진도 많이 찍히신 것 같고 한데 이번에 자율주행차 이렇게 직접 시연해보니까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그동안 뭐 밤도 많이 새고
<laughs>
예. <laughs> 밤도 많이 새고 끼니도 많이 거르고 고생을 좀 많이 했는데 혹시 다시 할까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좀 결과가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예, 그동안의 고생이 좀 보람이 있었다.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맞아요. 우는 친구가 있는데 고생을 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맞아요.
예.
항상 밤새고 저희가 다들 퇴근도 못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평균 수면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3시간.
네, 그래도 뭐 이렇게 잘 됐으니까 예, 그동안 열심히 한 게 보람이 있습니다.
네, 보람찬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해봐야죠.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팀 에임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오늘 공대 학생들이 만든 자율주행 로봇 시연 행사에 다녀왔는데요. 저는 자율주행이라는 거를 말로만 들어봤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고, 그거를 공대 학생들이 또 직접 만든 거라고 하니까 너무 신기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공대 학생들이 많은 연구와 많은 활동으로 활약을 할 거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